자, 지금부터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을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를 좀 보게 되면 오늘이 말일이죠. 오늘 바짝 긴장하고 봐야 돼요, 사실은. 자, 일단 안 밀리고 있기 때문에 이십 개선 가격이 정확하게 삼만 팔천이백 원이에요. 손심이 왜 그래? 엄연히 삼만 팔천 원 잘 지켜주고 있죠. 자, 다른 거 볼 필요 없어요. 주봉에서도 어차피 수급주선 위에 있는 데다가 여기다 대고 자꾸 리보세라닙 공부한다고 지금부터 뭐 하지 마요. 상관없어요. 우리 의학 박사 아니에요. 우리는 자리가 더 중요해요. 알았으니까 뭐 리보세라닙 어떻게 될지 알았으니까 그냥 자리만 잘 지켜놔. 어차피 리보세라닙 행보 전혀 변화 없어요. 지금 엄청 좋아요. 그러니까 알았으니까 자리만 잘 지켜주면 되는데 엄연히 이십 개선 위에 잘 지켜주고 있죠. 물론 후반전이 남았기 때문에 제가 한 시 십오 분부터 멤버님들하고 어차피 또 실방할 거예요. 우린 만나죠. 우린 아침 여덟 시 십오 분에 만나고 한 시 십오 분에 만나요. 여덟 시 십오 분에 브이아이피분들 만나면 오늘 알려드렸듯이 좋은 종목들, 내일 또 수익이 날 종목들 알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현금 부분을 갖고 넘어오셔야 돼요. 제가 이거는 맨날 신신당부할 거예요. 현금도 포트다. 그죠? 현금도 종목 중에 하나예요. A 종목 하나, B 종목 하나, 현금 종목 하나. 현금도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오늘 수익 났으면 현금 부분을 내일 갖고 넘어오시고 귀에 따갑도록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오늘 모비릭스처럼 좋은 수익이 나고 비폴라이 서포트 너무 걱정하지 마요. 어쨌거나 현금은 갖고 꼭 넘어오시고, 또 하나가 에이치엘비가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고 대차거래 좀 볼게요. 자리만 잘 지켜주면 돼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요. 상한 수량이 더 많이 나왔네요. 상한 수량이 나오는 편이고 L생이 좀 아슬아슬하죠. 그런데 엄연히 이십 개선 좀 회복해주고 있죠. 조금 아슬아슬해요. 장 후반전에 힘내서 오주선까지 완벽하게 해줘야지만이 우리가 좀 더 안정적으로 얘를 믿고 볼 수 있다. 에이치엘비 제약은 엄연히 십 개선 안 깨고 있죠. 오늘이 종가죠. 오늘이 월말의 종가예요. 오늘 세 시 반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금요일의 주봉이에요. 주봉. 그래야지만 다음 주에 내 종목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알게 되죠. 또 하나가 월말이에요. 이걸 어떻게 끝내느냐에 따라서 내일의 행보가, 내 다음 달의 행보가 결정이 되는데, 에이프로젠 얘기 금방 해드렸지만 저번 주에 오주선 위에 올려놨기 때문에 이번 주에 이 친구가 좋은 거예요. 그죠? 물론 이번 주 한 주 정도 또 음봉으로 조정받을 수는 있지만 엄연히 중기적인 추세 틀어놨죠. 월봉에선 바닥권이고. 그러니까 금요일 종가하고 월말의 종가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따라서 L생은 무조건 만 이천삼백오 원에 회복해줘야 우리가 맘 편하게 보는 거예요. 엘제는 당연히 시켜서 잘 지켜주고 있고, 어, 엘테가 오늘 중요하죠. 꼬리 달고 쫙 올라갔는데 정확히 이십 개선 찍고 또 올라갔죠. 자, 이 친구가 요번 달에 이십 개선을 지켜주게 되면 다음 달에 약간 또 흔들릴 수 있어도 역시나 이 자리에 위치는 낮다. 제가 생각하는 단기 목표가는 만 팔천 원이 되고 길게 봤을 때 이만 원대가 되기 때문에 앞으로 주구장창 올라갈 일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주봉에서도 수급주선이 육선 위에 잘 붙어 있죠. 지금 이십 선조차도 훼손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흐름과 상황은 상당히 좋은 거예요.
글로벌 좀 볼까요? 어, 위치 났죠, 그죠? 자, 이십 개월선의 위험성이죠. 제가 알려드렸죠. 아까 원전주. 이십 개월선 깨는 순간 주식 무조건 위험하다. 지금은 이제 위험할 것도 없어요. 아주 싸니까. 에이치엘비 글로벌은 지금부터 잘 모아나가시기 바라고. 얼마 전에 알려드린 단디바이오, 이름 바뀌었죠. 에이치엘비 사이언스로. 거의 상장 이슈도 있고 많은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자리는 거래량이 없을 때 잘 모아나가는 게 굉장히 좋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노터스는 잘 보고 계셔야 돼요. 자, 노터스는 이제 버릴 종목이 아니라 제가 관심 있게 보라고 그랬죠. 요렇게 지금 대량 거래 터졌죠. 요렇게 터졌기 때문에 이백사십 원째 아슬아슬한데 이렇게 밀리면 쭉 밀려가지고 이십 원까지 밀릴 수 있어요. 굳이 매수하시려면 오늘 같은 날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되고, 더 기다리실 분들은 이십 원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지금 사기가 조금 애매해요. 자, 주봉을 봅니다. 오주선을 잘 지켜줘야 중기적인 추세가 유지가 되는데 아직은 지켜주고 있죠. 오주선 가격이 정확히 오천팔십팔 원이에요. 그러니까 오천 원까지도 밀릴 수 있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기가 애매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물론 이 친구가 오늘 날아갈 수도 있는데 굳이 좀 애매하잖아요, 주식이. 애매하면 안 사면 돼요. 내가 전쟁을 치르러 가는데 저기서 이길지 질지 좀 애매해. 야, 이건 좀 애매해. 그럼 굳이 그 전쟁터에 들어가야 될까요? 안 사면 되는 거예요. 왜 얘 갖고 속식이요? 아니, 노터스 안 사면 뭐 큰일 나나? 얘 말고도 살 종목 이천 개나 있는데. 그죠? 안 사면 되는 거예요. 자, 신라젠은 원하는 자리가 왔죠. 갭을 다 메꿨어요, 드디어. 갭을 다 메꿨고 내가 원하는 자리인 이십일선을 찍었기 때문에 매수. 여기가 매수예요. 깨자마자 손절. 이격이 크기 때문에 쭉 밀려요. 그래서 이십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한다는 계획을 갖고, 주식은 계획의 영역이죠. 제가 주봉에서 분명히 오선 밑에서 출발할 거라고 그랬죠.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오주선을 회복해 줄 때가 더 좋아요. 오주선 가격이 만 천백 원이 되기 때문에 만 천이백 원을 회복해 줄 때가 오히려 더 좋아요. 주식을 조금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회복해 줄 때 사는 게 좋다. 지금 살만한 거예요. 자, 올리패스 흐름이 굉장히 좋죠. 여기 좀 매물대가 있어요. 매물대 막 흔들리는데 오일선만 깨지 않으면 되고, 장기적인 지표인 월봉에서 오 개월선을 뚫어주고 만약에 끝냈다. 오늘이 월 말이에요. 제가 알려드렸죠. 월 말의 종가는 다음 달에 이 주식이 어떻게 흘러갈 건지를 우리한테 많이 보여줘요. 오케이, 알았으니까 너는 그냥 오 개월선만 깨지 마. 그거 일단 십 개월선 가요. 십 개월선까지 갔을 때 마진율이 십오 퍼센트예요. 이해하셨죠? 오 일선만 깨지 않으면 되고, 유틸렉스도 괜찮아요. 자, 오 개월선 회복해주고 있죠. 지금부터 육천칠백구십삼 원, 육천팔백 원만 깨지 않으면 되고, 추세나 흐름이 지금 잘 살아있는 거예요. 잘 살아있고, 어, 대마 관련주인 우리바이오 화일약품은 꾸준히 보는 걸로 전혀 자리 이탈 안 하고 있어요. 그냥 쉽게 이십일선만 깨지 않으면 돼요. 알았으니까 이십일선만 깨지 마. 이렇게 됩니다. 우리바이오도 전혀 안 깨고 있죠. 이렇게 되고, 엔씨트론은 그냥 꾸준히 사는 걸로. 너무 큰 금액 사지 말고 동전주니까 에이치엘비 글로벌 뛸 때 같이 움직일 수 있어요. 에이치엘비 글로벌에 오십억 정도 투자해놨어요. 뭐 큰 금액은 아닌데 오십억이면 뭐 그죠?
자, 서린바이오 잘 보고 있으라고 그랬죠. 오늘 위치 좋아요. 월봉에서 어차피 외바닥도 아니고 기존에 유월 달에 떨어진, 유월 달에 떨어졌는데 아까 알려드렸듯이 유월 달에 떨어진 지수보다 지금이 더 떨어졌기 때문에 웬만한 종목들은 크게 깼을 확률이 커요. 그런데 서린바이오처럼 유월 달에 떨어진 자리보다 지수가 구월 달이 더 무너졌는데도 불구하고 자리를 지켰다는 얘기는 이 친구가 이 정도면 바닥권이라는 얘기죠. 주봉에서 추세 전환 해줬습니다. 오선 위에 올려놨고 일봉에서 이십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단기도 이십일선 근처 매수매도 진행하시면 되고 제약바이오 중에 중장기도 이 친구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는 게 정확한 해석이에요. 자, 소마젠을 봅니다. 엄연히 주봉에서 지금 깼죠. 자리 깨고 있고 월봉에서 목표가 찍었기 때문에 이 친구는 굳이 매수하시려면 딱 이백사십일선 근처 매수해요. 여기 매수하고 깨자마자 손절이에요. 이렇게 대응하시고 엔케이맥스는 상황이 좋아졌어요. 월봉에서 위치 바닥 찍었고 주봉에서 저번 주에 추세 전환 해놨죠. 제가 금요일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금요일을 잘 끝내놔야 요번 주가 좋죠. 요번 달을 에이치엘비가 잘 끝내놔야 내일부터 좋은 거예요. 자, 그런데 엄연히 추세 전환 해놨고 이번 주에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엔케이맥스는 지금부터 관심권에 무조건 가져야 되고 이십일선 깨지 않는 선상에서 매수해요. 뚜렷한 대량 거래가 없기 때문에 바로 뛸지 안 뛸지 모르겠어요, 이 친구. 자, 바디텍 매도가 이번에 한번 대량 거래 터졌죠. 관심 있게 봐야죠, 지금부터. 월봉 위치가 낮아요. 물론 이 친구가 오 개월선 회복 못해줬기 때문에 불안하긴 하거든요. 만 팔백 원 찍어줄 때가 더 좋은데 손절 라인이 정해져 있죠. 오주선 깨지 않는 선상에서 매수 깨면 손절이죠. 네오팩트 뺄게요. 좀 불안하더라, 이 친구. 자, 메디포스트입니다. 메디포스트를 보게 되면 월봉에서 바닥권에 있죠, 지금. 추세 전환 못 해놨어요, 면이. 못 해놨기 때문에 좀 기다려요. 이십일선 완벽히 장악해줄까지 기다려요. 그러면 뛴 이력이 있기 때문에 또 뛰기 때문에 매수가 목표가예요. 자, 매수가는 이십선 돌파할 때가 되고 목표가는 육십일선이기 때문에 여기서 삽니다. 바이오니아는 호재가 있었는데 영업이나 매출이 좋아요. 이 정도 많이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졌는데 단지 오주선만 깨면 안 되면 되고 일봉에서 오늘 매수죠. 자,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어, 셀리버리도 약간 호재가 있는데 일단 오 개월선 회복 못해줬기 때문에 추세전환 안 된 거예요. 대신에 가격은 싸다. 자, 주식은 최소한 싸죠. 주봉에서 오선 위에 있죠. 지금 만 천팔백 원 위에 있기 때문에 추세는 살아났어요. 그럼 지금 매수죠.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자, 에프로젠 그룹주들은 설명해드렸고 셀트리온 잘 올라가죠 지금. 자, 셀트리온의 오늘이 월 말인데 월봉에서 오 개월선 회복해줬죠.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알죠? 장기적으로 추세의 전환과 턴을 이루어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이십 개월선 가요. 육십 개월선도 갈 거고 뚫어주고 안착하면 이런 데 가요. 대신에 바로는 못 가니까 매달 매달 꾸준히 사든가 매일매일 꾸준히 사시면 돼요. 다 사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내일 내일 돈 없는데 하시면 안 되고 대신에 내가 수확은 다음 내년에나 거두겠다. 길게 보고. 이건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고 하반기에 더 좋아질 거기 때문에 지금 매수해서 하반기에 수익을 거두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피플바이오가 일단은 목표가는 아직 안 갔어요. 이 친구가 이십 개월선이 만 오천 원대가 목표가 될 것 같은데 역시나 주봉에서 오선 위에 있죠. 오, 육십 주선 위에 육십 주선 가격이 만 이천사백삼십오 원이 되기 때문에 육십 주선을 밀고 내려오게 되면 굉장히 피곤해져요. 그래서 오일선 근처 매수 깨자마자 손절하셔야 돼요. 들어가신 분들은 애초에 매수 타임 여기가 제일 좋았죠. 여기 다 알려드렸어요. 근데 지금 들어간 자리 높기 때문에 조심은 해야 되고, 엔젠바이오를 좀 보게 되면 엄연히 이십 선 위에 있죠. 이 친구 오일선 위에 있죠. 피플바이오가 뛰게 되면 같이 뛰고 피플바이오랑 같이 반응을 해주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월봉에서 오 개월선을 회복을 해주지 못하면 다음 달에 장담 못하기 때문에 오늘 오후장에 무조건 회복해줘야 돼요. 이 얘기는 제가 이따가 어, 매물에 따로 해드릴게요. 자, 현대약품이 뛰었습니다. 현대약품이 뛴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 동그라미 거드였죠. 요때가 중요한 매수 타임이 되고 그냥 잘 모아가시면 돼요. 이 친구는 지금은 좀 불편하죠. 지금은. 그죠? 지금 뛰었으니까 지금 쫓아가서 사시면 안 되고 또 기다려야죠. 이런 자리가 올 때까지 또 기다렸다 사시면 돼요. 내가 원하는 자리가 오지도 않았는데 사지 마요. 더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몰라요. 그냥 살려면 여기 왔을 때 사고 안 오면 사지 마요. 자, 삼진제약은 경영권 이슈가 있다고 그랬죠. 월봉위치 낮아요. 아무리 못 가도 육십 개월선이에요. 삼만 천 원까지는 갈 것 같고. 자, 주봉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저번 주에 주봉을 잘 끝내놨기 때문에 이번 주에 우선 찍고 나가는 오늘의 저점 매수 타이밍이에요. 이거 아까 몇 번이 여쭤보셔가지고 알려드렸는데 여기가 매수 타이밍, 오일선 근처 매수 타이밍 깨면 손절이고, 퓨처캠은 좀 애매한데 <laughs> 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 친구. 음. 자, 아까 제가 게임주를 보기로 해드렸죠. 로봇주는 봤고 게임주를 좀 볼 건데 위메이드가 약간은 좀 얘기를 했어요. 얘기를 해서 실질적으로 어, 위믹스 유의 종목 지정의 보완 계획 발표를 했거든요. 그런데 떨어지고 있죠. 자, 위메이드는 어차피 이 친구들은 아직도 그 좀 시간이 걸려요. 왜 그러냐면 저런 뉴스랑 상관없이 엄연히 오른쪽 선이죠, 지금. 그러면 한 방에 V자 반등 못한다고 그랬죠, 제가. 여기서도 안 되는 거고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옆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사지 말고 위메이드의 이 정도 자리는 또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한 번에 사지 말고 그냥 장기적인 감목을 갖고 있다. 매달 매달 꾸준히 사는 것 같고 단기적인 난점이 관점이 있다. 그러면 이십일 선 회복해 줄 때까지 사지 마요. 아직 불안한 거예요. 자, 위메이드 맥스도 마찬가지로 월봉에서 보게 되면 아직도 추세는 우하향이에요. 오른쪽 선이죠. V자 반등 잘 안 나오니까 이 친구도 오주선을 회복해 줄 때까지, 이십일 선 회복해 줄 때까지는 쉽게 손대지 않는 게 좋아요. 물론 대량거래 터진 이력이기 때문에 또 뛸 것 같지만 기간 조정이 너무 짧아요. 어마어마하게 올라간 거에 비해서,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올라간 거에 비해서 너무 짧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급등하기보다는 요렇게 대락률이 더 커요. 위메이드 플레이를 봐야죠. 위메이드 플레이를. 물론 이십일 선 회복해 줄 때 사는 게 제일 좋지만 이 정도면 위치가 낮기 때문에, 낮기 때문에 이 정도 공간에서는 그냥 매달 매달 잘 모아 나갔을 때 우리에게 손실을 보기보다는 수익을 줄 확률이 훨씬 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잠깐 모아 데이터 좀 볼게요.
자, 모아데이터가 어제 금요일장에서 육십 을 못 들어줬는데 제가 오 개월선이 목표가 될 거라고 했죠. 목표가 찍은 거에 지금 찍었고 주봉에서 이십선까지 갈 것 같긴 하지만 힘들어요. 더 장기적인 지표가 월봉에서 오 개월선이 맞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오늘 여기가 매도 타이밍이 맞다고 그랬죠. 그럼 수익 잘 낸 거예요. 이 친구 어제 금요일 이십사 퍼센트, 오늘 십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틀 만에 최소한 삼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온 거죠. 이제 손대지 않습니다. 이제 모아데이터는 손대는 거 아니에요. 주식은 매수가와 목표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내가 어디서 사야 될지를 알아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제 와서 무리하게 내가 지금 모아데이터를 사겠다. 엄청 무리되는 거예요. 아리님 너무 오랜만에 오셨네. 그죠? 자, 그러니까 어쨌거나 무리해서 사지 않는 게 좋고. 자, 액션스퀘어를 봅니다. 아직 액션스퀘어는 추세가 우하향이라 쉽게 손대면 안 돼요. 이 친구는 굳이 사시려면 그냥 꾸준히 매달 매달 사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조금 오개선 깨고 있기 때문에 약간 불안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룸토코리아도 추세는 깨졌긴 했는데 이 친구가 살짝 거래량이 늘었어요. 뭔 일인지 모르겠는데 거래 늘었거든요. 주봉에서 추세를 틀어놨기 때문에 오주선 깨지 않는 선상에서는 단기로도 볼만하고 그냥 잘 모아나가면 겨울쯤에는 다시 한번 예전에 이렇게 떼었던 이력이 있죠. 지금 얘가 여기부터 착 뜰 것 같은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주봉의 오주선 깨지 않는 선상에서 매수고, 드래곤플라이 이제 상한가 다 뛴 친구니까 잘 봐야죠. 자, 드래곤플라이는 오늘 보지 말고 내일 봅니다. 자, 멤버님도 보셔야 돼요. 오늘 보지 말고 내일이에요. 자, 드래곤플라이를 제가 내일 알려드릴 건데 왜 그러냐면, 자, 오늘 제가 모비릭스를 얘기해드렸죠. 모비릭스가 지금은 떨어지고 있어도 우리에게 좋은 수익을 줬는데 이 패턴을 잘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물론 항상 이렇게 되진 않기 때문에 분명히 손절 라인을 갖고 가셔야 돼요. 자, 보겠습니다. 상한가 근처 맞고 떨어지고 오일선 맞고 오늘 십삼 퍼센트를 갔다 왔죠. 드래곤플라이를 보게 되면 상한가를 갔어요. 붕 뜨기도 했고 보겠습니다. 자, 상한가 갔죠. 날라갔죠. 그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오일선 근처에서 매수해요. 예시죠? 내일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 거래량 터졌죠. 그러니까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이고 월봉 해치가 원체 낮기 때문에 이 친구도 앞으로 손실을 줄 확률보다는 수익을 줄 확률이 크고 오주선을 전혀 훼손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뇌동매매에서 쫓아가 사지만 않는다면, 제가 뇌동매매에서 쫓아가 사지 말라고 그랬죠. 뇌동매매에서 쫓아가 사지만 않았다면 다시 살 기회를 줬기 때문에 지금 매수죠. 매수고, 아, 내일 매수. 자, 컴투스 괜찮아요. 원체 싸고 주가가 싸고 일단은 주봉에서 추세 못 들어갔기 때문에 애매하긴 해서 그냥 잘 모아나가시면 돼요. 바닥권에서 잘 모아나가시고, 모비릭스는 오늘 뛰었고, 더블유게임즈 다 왔어요. 이제 더블유게임 이런 데 얘기했는데 왜 다 왔냐면 저 이백사십 선 뚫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조정 줄 때 사는 게 맞고, 액토즈 소프트도 좀 애매하죠, 이 친구. 음, 원체 바닥권이긴 한데 기다립니다. 이십일 선 완벽하게 장악하실 때까지 기다려요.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지금 장악해주고 돌아 나갈 때까지는 일단은 기다리고 보는 게 맞아요. 너무 무리해서 사지 마요. 아무리 주식이 싸도 약간 추세를 틀어주고 사는 게 맞아요. 자, 비프, 음, 비플라이 소프트 좀 볼게요.
자, 비플라이 소프트는 잘 알려드렸죠. 대량 거래가 터졌어요. 이렇게 빵 터졌죠. 그럼 제가 이 친구 어디까지 올 수 있냐면 이렇게 이십일선까지 올 수 있고, 삼십 분 봉상 제가 이 자리 깨면 손절이라고 그랬죠. 일단 짧게 단기 치시는 분들은 손절해놓고 보는 게 맞는 거고, 자, 일봉에서 이십일선까지 밀릴 수 있고, 이십일선 가격이 얼마냐면 정확하게 구백 원, 이제 구백 원까지 밀린 거예요. 이게 약간 구백이십 원이었거든요. 그러면 구백 원대 매수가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단기로 들어가신 분들은 손절할 자리 딱딱 손절하고 무리하지 않는 게 좋아요. 음, 자, 어쨌건 조이시티를 봅니다. 자, 조이시티의 흐름도 나쁘진 않고 예전에 대량거래 터진 이력이 있는데 월봉에서 보게 되면 바닥권은 맞아요. 근데 일단 일 차 목표가 찍었죠. 자, 주봉을 봅니다. 오선 위에 있죠. 지금 오선 위에 있기 때문에 오선 위에서 잘 추세를 유지해 주는 게 좋고, 어, 일봉에서는 지금 매수죠. 이십일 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인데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잘못하면 호가창을 본인이 까먹어요. 그래서 이십일 선 깨면 칼 손절할 각오로다가 지금 사시면 돼요. 이해하셨죠? 어, 나머지 네오위즈나, 사실 네오위즈나 펄어비스 이런 친구들은 아직도 추세가 우상향이고 위험하니까 게임주 중에 피해가야 될 종목인 거예요. 섹터 중에도 그런 게 있어요. 섹터 중에도 내가 사야 될 만한 종목들이 많지 않아요. 이 같은 섹터 있다고 모든 걸 사는 게 아니라 사야 될 종목이 있고 팔아야 될 종목이 있고 안 사야 될 종목이 있어요. 우리는 중요한 걸 하나 할 수 있는데 우리에게는 주식을 안 살 권리가 있어요. 이해하셨죠? 너무, 너무 무리해서 살 필요가 없죠. 자, 위메이드, 아, 저기, 플레이위드도 많이 떨어졌는데 사실 이 친구는 오주선만 안 깨면 돼서 오늘이 매수 타이밍이 돼요. 요렇게 지금 땡땡이 두 개 그려주고 있죠. 요게 땡땡이의 기본이죠. 뭐 저점을 훼손했기 때문에 약간 불편하긴 한데 이날 십팔 퍼센트 갔다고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눌러주고 또 떼요. 이십일선 깨지 않는 선상에서 매수죠. 자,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주식은 계획을 갖고 하는 거죠. 우리 개별주 먹기 한번 체크하고 갈게요. 자, 이수화학이 전고체 배터리 전해질 원료 황화리튬 얘기가 있습니다. 볼까요? 뉴스가 나오면 항상 월봉 위치를 보는데, 음, 추세는 좋아요. 자, 오개선만 깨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사기엔 자리가 높죠. 어, 살 자리가 없고. 삼성 엔지니어링을 봅니다. 내년 매출 수주 전부 다 다 좋, 좋다고 그러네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으니까 비싸지만 막. 자, 삼성 엔지니어링 월봉 위치를 보게 되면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어요. 이거 뭔 얘기냐면 그냥 이십 개월선만 안 깨면 이러한 추세를 유지해서 쭉 올라갈 수 있고, 주봉에서도 아직 자리는 좋아요. 그런데 동작이 느려요. 그러니까 단기로다가 뭐 크게 수익 내거나 바로바로 수익은 못 내고 오랫동안 잘 모아가실 분들은 매수해 볼 만하다. 자, 디케이락이 구조적 성장 본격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으니까. 자, 위치를 봐야죠.
이게 디케이락인데 월봉에서 좀 애매하죠. 여기서 샀어야죠, 여기서. 그런데 지금 월 말인데 만약에 오늘 종가상 이십 개선이 끝나주게 되면 내일부터 이십 개선만 안 깨면 돼요. 자, 주봉에서도 추세를 틀어주고 턴해서 나가고 있죠, 지금. 그럼 나 어디서 살 거냐는 거죠. 그냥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두산 바뀐 얘기가 있네요. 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위치가 났나? 타자가 좀 늦어졌어요. <clears throat> 어, 위치 났죠. 자, 그런데 오 개월선 돌파해줄 때 샀어야죠. 지금 살 자리 없어요. 오일선까지 기다려요. 오일선짜리까지 기다렸다 매수가 맞아요. 오늘 실질적으로 시장이 별로 강하지 않고 어, 이렇게 보면 사료나 이쪽이 강하거든요. 아까 알려드렸죠. 사료나 원전주나 틀릴 게 하나도 없어요. 다 우측산이기 때문에 오늘 잠깐 뛴다고 절대 사료주 쫓아가서 하지 마요. 잘못하면 무조건 물리고 위험해집니다. 음, 그러니까 어, 사료주 하지 마시고 어, 축하드려요. 백오십 퍼센트. 오, 좋네요. 음, 여기까지, 여기까지 보고 전기차라든가 전기차 중 리튬은 저녁 시간에, 저녁 시간에 보도록 하고, 어, 오전 시장 굉장히 고생하셨고, 사실 주말에 일어난 일 때문에 저도 마음이 안 좋아서 좀 신나게 막 방송하기가 좀 그래요. 그, 또 애도 기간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마음이 좀 안 좋습니다. 더 이상 희생자분들이 크게 늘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전 시장 고생하셨고 남은 시간 꼭 성공 투자하시고, 우리 골드분들 멤버님들은 제가 오후장에 만나죠. 한 시 십오 분에 만날 거니까 이렇게 한 시 십오 분에 어, 썸네일 뜰 거예요. 썸네일 뜨시고, 브이아이피 멤버님들이 주말에 많이 들어오셨어요. 어, 정말 진심으로 고맙고, 어, 저는 주식이 올라가고 떨어지는 걸 맞추는 사람이 아니라 이런 자리에서 주식을 왜 사야 되며 또 저런 자리는 왜 깨면 손절을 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려요. 즉 공부방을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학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학원. 아까 미투 흐름 올려놨어도 이렇게 됐구나. 음. 자, 브이아이피 멤버 가입하신 분들은 이걸 교재라고 생각하고, 뭐 이게 딱 맞는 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보면 썸네일 하나 올려드릴 테니까 들어가시면 많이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 있으니까 꼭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멤버님들 식사하시고 한 시 반이 자꾸 한 시 십오 분이라고 하네. 한 시 반에서 두 시 사이에 뵐 건데 아마 한 시 반쯤 뵐 확률이 높아요. 자, 그때 뵐 수 있는 걸로 하고 오전 시장 굉장히 고생하셨습니다. 이따 오후에 뵐게요. 오늘 저녁 다섯 시에 또 일반 실방도 있어요. 자, 고맙습니다.